정부가 말입니다. 십오억 초과 아파트에 대해서 주택담보대출을 금지했잖아요. 이거 풀기로 가닥을 잡았다는 거예요. 이거를 풀기로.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도 이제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수 있다는 뜻이죠. 집이 십오억이 넘으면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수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 말이 나오자마자 와우, 엄청나게 걱정이 되는 거예요. 뭐가 걱정이 되느냐? 지금 여러분 시가 십오억 초과 아파트에 대한 예, 주택담보대출을 풀기로 가닥을 잡았다는 이야기는 여러분 돈 빌려서 돈 빌려서 십오억이 넘는 사람들이 돈 빌려서 집 사라는 이야기예요. 다시 말해서 지금 경기를 부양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부동산 경기를 부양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야, 이것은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받는 내용 중에 예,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요. 예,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정부는 부동산 시장을 굉장히 엄청나게 어렵게 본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제가 부동산 쇼크 온다고 썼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아, 지금 부동산 시장이 폭락의 조짐이 보이는구나. 폭락의 조짐이 보이니까 정부가 정책적으로 규제, 규제, 규제 일변도로 갔던 시가 십오억 초과 아파트에 대한 주택담보대출 금지를 풀기로 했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시장의 어떤 충격을 정부는 감지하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누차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지금 부동산 시장은 대세 하락기고 대세 하락기 중에서도 좀 심각한 하락으로 가는 것은 아닌가, 그런 얘기를 제가 말씀을 많이 드렸습니다. 실제도 보면요, 부동산 거래가 안 돼요. 부동산 거래가 칠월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이천이십이 년에는 육백삼십구 건밖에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만 육백육십이 건이에요. 이게 뭐 비교가 안 되죠. 비교가, 그죠? 비교가. 예, 이천이십일 년에만 하더라도 사천육백칠십구 건인데 쉽게 말하면 거래가 절벽이 아니라 거래가 멸종이 됐다는 거예요. 멸종. 거래가 멸종이 되면 여러분, 여러분도 알다시피 거래가 안 되잖아요. 시장에 거래가 안 된다는 건 수요와 공급의 법칙이 깨진다는 이야기인데, 수요와 공급의 법칙이 깨진다는 이야기는 여러분, 이거 시장이 무너진다는 이야기예요. 시장이 무너진다.
시장에 충격이 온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거래 멸종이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이게 부동산 시장에 문제만 생기는 것이 아니라 시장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집이라는 것은 전방산업과 후방산업으로 나눠서 볼 수가 있는데, 전방산업만 하더라도 집 짓는 게 있잖아요. 건설회사들. 그죠? 집 짓는 거. 아무래도 거래가 덜 되니까 집 짓는 것을 꺼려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반면에 말입니다. 반면에 후방도 마찬가지, 후방효과도. 이사 안 갑니다. 인테리어 업체든 이사업체든 식당이든 별로 안 좋아진다는 뜻이. 그러면 부동산 거래가 절벽이 됨으로 해서 실제로 말입니다. 전방산업도 망가지고 후방산업도 망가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미 이것을 수치적으로 정부는 간파한 것은 아닌가, 저는 이렇게 읽고 있습니다. 사실 정부는 이미 부동산 시장에 쇼크가 온다. 이 쇼크란 단어는요, 폭락이라고 이름을 달아도 무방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정부는 이미 간파를 하고 거기에 대한 정책을 마련하는 듯 보입니다. 십억 이상, 십오억 이상 집, 집에 대해서 주택담보대출을 막았던 이유가, 예, 부동산 시장이 너무 과열되니까 이게 막았거든요. 정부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 집이 있으면 대출 받을 수 있는 거지 대출 못 받게 하는 게 이게 말이 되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규제 해제 차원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저는 그렇게 믿지 않습니다. 그 말이 규제 해제 차원일 수도 있지만 말입니다. 지금 부동산 시장의 빙하기, 그야말로 절벽, 거래 절벽이라든 거래 멸종이 아마 영향을 미쳤고 지금 가면 갈수록 그만큼 심각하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여러분 실제 보세요. 아파트 가격 쭉쭉쭉쭉 빠지고 있습니다. 쇼크 수준입니다. 서울 강남구에 있는 도곡 렉슬 백삼십사 제곱미터입니다. 사십구억 사천만 원이 사십칠억 삼천만 원으로 칠억 천만 원이 빠졌습니다. 송파구 엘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십칠억이 신고가였다면 지금은 이십이억 오천까지 적어도 예, 사억 오천이 빠졌고요. 인천 연수구에 있는 더샵 송도 마리나베이 십이억 사천오백이 예, 육억 오천까지 반토막이 났습니다. 경기 안양 동안구에 있는 예, 푸른마을 인덕원 대우 팔십사 제곱미터가 십이억 사천만 원까지 가던 것이 칠억 사천오백만 원으로 빠졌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빠진 거죠. 그러니까 쇼크가 있다고 저는 벌써 읽고 있는 겁니다. 그만큼 쇼크가 현실화돼 가고 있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게다가 말입니다. 시장은 아직까지 떨어질 기미는 전혀 안 보입니다. 실제 구월, 팔월 이십구일 기준으로 말입니다. 서울 아파트 매매 수급 지수를 보면 서울 전체는 팔십일 점 팔까지 떨어졌습니다. 삼십이 점 삼 년 이 개월 만에 최저치입니다.
지금 삼 년 이 개월 만에 최저치면 이천십구 년으로 돌아간다는 건가요? 이천이십 년으로도 이천십구 년으로 돌아간다는 이야기죠. 서울 동남권도 예, 이게 팔십팔 점 칠까지 떨어졌으니 시장의 쇼크는 지금 와 있다 이런 얘기. 결국 말입니다. 정부는 집값 폭락이 소비 위축이 되고 소비 위축이 되면 결국 투자가 감소하고 투자가 감소하면 일자리가 덜 생겨나서 경기가 악순환으로 갈 수 있다 이런 얘기잖아요. 이렇게 거래 절벽이 계속되면 결국 잘못하면 전체 시장에 대한 영향도 커질 수밖에 없다. 지금 정책적으로 대응하지 않으면 아마 예, 그 쇼크를 감당하기 힘들지 않겠느냐. 지금 저는 이렇게 읽고 있는 겁니다. 지금 저는. 그만큼 시장에 대한 불안감이 커졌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가 훨씬 심각하게 시장은 반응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정부의 정책이 그렇게 나온다고 할 때는 여러분, 그만큼 정부는 누구보다도, 그죠? 누구보다도 정보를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그 정보를 종합 분석했을 때 부동산 시장에 쇼크가 올 수도 있다. 그래서 십억 이상의 아파트에 대해서도 대출을 받게 한다. 이런 결론이 생기는 겁니다. 저는 그런 것을 보면 말입니다. 시장의 우려감 점점 커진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